먼지 청소 풀풀 날리고 구석구석 안 되고 자꾸 빨려 들어가기까지. 이제 문어발 옥토크린으로 속 시원히 해결하세요. 서른다섯 개의 가늘고 유연한 문어발 흡입관이 쫙쫙. 물건은 놔두고 먼지만 쏙쏙. 구석구석 사이사이 서랍 속까지 문어발처럼 마구 헤집어 먼지를 쫙쫙. 먼지란 먼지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싸그리 싹싹. 속 시원한 먼지 해결사 문어발 옥토크린 초대박가 전격 구성. 지금 주문하시면 사이사이 틈새 먼지까지 싹싹 제거하는 옥토크린 세트. 여기에 강아지 털도 쫙쫙 붙고 찌든 때도 깨끗하게. 이렇게 많은 물기도 한 번에 쫙, 탈수까지 한 번에 쫙. 청소가 완전 편리한 펄프 청소기까지 함께 드리는데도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아우, 이거 황사에 미세먼지에 아무리 쓸고 닦아도 금방 또 쌓이는 먼지 정말 골치입니다. 건강에는 물론 심지어 화재의 원인이 된다는 거 잘 아시죠? 이제 문어발 옥토크린을 써보십시오. 서른다섯 개의 가늘고 유연한 문어발 빨판이요. 손으로는 닦아내기 힘든 홈이나 비좁은 창틀, 화장대 사이사이 복잡한 서랍 속, 아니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먼지가 쏙쏙 와. 보통 청소기로 하면 물건까지 마구 딸려 들어가지만 옥토크린은 먼지만 쫙 빨아들이니까 기가 막히게 편리합니다.
진공 청소기를 돌려도 걸레로 빡빡 닦아도 구석구석 쌓이는 먼지들. 이제 진공 청소기에 연결, 갖다 대기만 하면 순식간에 사라지는 기적 같은 광경. 보세요. 진공 청소기나 걸레질로는 청소하기 힘든 것도 옥토크린만 갖다 대면 순식간에 싹싹 쭉쭉. 달라붙은 먼지, 미세한 틈새 먼지도 모조리 싹싹. 먼지는 쭉쭉 흡입하면서 물건은 그대로. 정말 환상적이죠? 기적 같은 먼지 제거력. 그 비결은 서른다섯 개의 가늘고 유연한 문어발 흡입관이 쫙쫙. 일반 청소기론 힘든 싱크대, 서랍장, 창문틀, 장롱 속, 화장대, 서랍 속까지. 가는 구멍이라 물건은 남겨두고 먼지만 쏙쏙. 흡입관이 좁은 만큼 흡입력은 더욱 강력. 보세요. 닿기도 전에 쏙쏙 빨아들이죠? 끝부분 각도가 꺾여 바닥에 밀착. 유연한 움직임으로 어떤 바닥에서도 싹싹. 솔만 부착하면 들러붙은 먼지까지 긁어내서 쉽게. 빨래하기 힘든 블라인드나 소파 구석구석 딸려오지 않아 카페트 청소도 편리하게. 게다가 목이 구부러지고 자유롭게 빙빙 돌아가니까 평소 손이 닿기 힘든 높은 곳, 구석진 곳 등 청소 사각지대도 남김없이 싹싹. 키보드, 컴퓨터, 티비 등 전자제품의 먼지는 물론 손으로 닦아내기 힘든 자동차 구석구석, 가구 틈새, 보이지 않는 먼지까지 속 시원하게.
더 구석구석 더 깨끗하게 더 편리하게 속 시원한 먼지 해결사 문어발 옥토크린 초대박가 전격 구성. 먼지를 쫙쫙 빨아들이는 옥토크린 본체에 달라붙은 먼지까지 긁어내주는 브러쉬, 어떤 진공청소기에도 딱 맞춰주는 어댑터까지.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강아지 털도 쫙쫙 붙고 찌든 때도 깨끗하게, 강력한 흡수력으로 이렇게 많은 물기도 한 번에 쫙, 탈수까지 한 번에 쫙, 물청소가 기막히게 편리한 펄프 청소기까지 함께 드리는데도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삼만 구천팔백 원.
진짜? 이걸 이 가격에 다 줘요?
오늘 대박 찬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일반 청소기나 걸레로는 틈새라든가 서랍장이라든가 이 구석구석 먼지는 잘 안 되는 곳이 많잖아요. 근데 옥토크린은요, 자 보세요. 이렇게 흡입관이 한 개가 아니라 문어발같이 가느다랗게 생겨서 일단 흡입력이 정말 강력하고요. 또 아주 유연하게 밀착이 되고 헤드가 자유자재로 돌아가니까 어디든 갖다 대기만 하면 그냥 먼지가 쭉쭉. <laughs> 정말 먼지 청소의 끝판왕. 오늘 구성도 가격도 아주 파격적으로 드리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바로 전화주세요.
먼지 청소 풀풀 날리고 구석구석 안 되고 자꾸 빨려 들어가기까지. 이제 문어발 옥토크린으로 속 시원히 해결하세요. 서른다섯 개의 가늘고 유연한 문어발 흡입관이 쫙쫙. 물건은 놔두고 먼지만 쏙쏙. 구석구석 사이사이 서랍 속까지 문어발처럼 마구 헤집어 먼지를 쫙쫙. 먼지란 먼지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싸그리 싹싹. 보세요. 진공청소기나 걸레질로는 청소하기 힘든 것도 옥토크린만 갖다 대면 순식간에 싹싹 쭉쭉. 달라붙은 먼지, 미세한 틈새 먼지도 모조리 싹싹. 먼지는 쭉쭉 흡입하면서 물건은 그대로. 정말 환상적이죠?
진공청소기로 하기 힘든 곳까지 싹싹 청소하니까 너무 개운하죠.
화장대, 선반, 서랍 속 이런 손이 많이 가는데 먼지 청소하기가 진짜 편해요.
아유, 속이 다 시원해요. <laughs>
서른다섯 개의 가늘고 유연한 문어발의 기적 같은 흡입력. 보세요. 작업하다 나오는 톱밥만. 우와, 순식간에 대단하죠? 지저분한 싱크대장도 일일이 꺼내 털지 않고 간편하게. 일반 청소기로 힘든 서랍 속, 장롱 속 먼지도, 복잡한 화장대 위, 귀금속은 물론 잡동사니 서랍까지 먼지는 쭉쭉 흡입하면서 물건은 그대로. 기가 막히죠?
키보드 사이사이 컴퓨터 속 묵은 먼지, 위험하게 쌓여있는 전선줄의 먼지까지 문어발 옥토크린만 갖다 대면 순식간에 말끔하게. 헤드가 자유자재 회전하니까 손이 닿지 않는 높은 곳, 구석진 곳도 쉽게. 청소하기 힘든 방충망, 에어컨 필터, 창문 틀은 물론 티비, 오디오 등 가전제품의 먼지도 오케이. 솔만 부착하면 들러붙은 먼지까지 긁어내서 쉽게. 빨래하기 힘든 블라인드나 소파 구석구석 딸려오지 않아 카페트 청소도 편리하게. 손으로 힘든 구석구석 자동차 실내도 흙 묻은 발판도 간편하게. 가구 틈새, 벽 사이 뭉친 먼지도 쭉쭉. 먼지란 먼지는 모조리, 보이지 않는 먼지까지 강력하게.
진공 청소기로도 물걸레로도 힘든 구석구석 먼지들, 이제 문어발 옥토크린으로 속 시원하게 해결하십시오. 오늘 완전 파격 구성 가격으로 드리는 찬스 놓치지 마시고 빨리 전화주세요.
더 구석구석, 더 깨끗하게, 더 편리하게. 속 시원한 먼지 해결사 문어발 옥토크린 초대박가 전격 구성. 먼지를 쫙쫙 빨아들이는 옥토크린 본체에 달라붙은 먼지까지 긁어내주는 브러쉬, 어떤 진공청소기에도 딱 맞춰주는 어댑터까지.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강아지 털도 쫙쫙 붙고 찌든 때도 깨끗하게, 강력한 흡수력으로 이렇게 많은 물기도 한 번에 쫙, 탈수까지 한 번에 쫙, 물청소가 기막히게 편리한 펄프 청소기까지 함께 드리는데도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삼만 구천팔백 원.
진짜? 이걸 이 가격에 다 줘요?
오늘 대박 찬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